안녕하세요. 저희 에듀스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취준생 여러분들. 어, 이번 시간에는 에듀스와 함께 공기업 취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시간에 실제 공기업 필기시험 출제위원이신 에듀스 부설연구소 최요한 연구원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공기업 채용 트렌드와 취업 전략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듀스 부설연구원 최요한입니다. 어, 최근 탈스펙을 지향하고 근무환경이나 복지 그리고 향후 직업의 안정성 때문에 공기업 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특별히 이제 어, 직무 중심의 채용이라는 그 방점 아래 NCS 기반의 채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친구들 중에서도 한전이다, 코레일이다 이렇게 어, 수년째 공기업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네.
어, 그렇다면 이렇게 이 NCS 기반으로 한 채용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특별히 이번 특별한 채용에 대한 계획이나 이슈 이런 거 있으신가요?
음. 네, 뭐 사실 이전에 진행되긴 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합동 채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 이게 도입이 됐는데 합동 채용이란 유사기관별로 필기시험 날짜를 동일하게 진행을 한다라는 겁니다. 당시 도입이 되었을 때는, 어, 취준생들의 입장에서는 응시기회 박탈이라는 것 때문에 논란이 많았지만 이게 쭉 지속이 되어, 되고 있다라는 말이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실 때 보통 직무별로 지원하시는 분야를 선택하시고 다음에 기업을 선택하시잖아요. 그렇게 소신 지원하시면 돼요. 하지만 유사기관이라 하더라도 필기시험 날짜가 며칠 간격으로 상이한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채용 시즌이 되면 기업별 채용 일정을 잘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보다 많은 기회들을 좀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공기업 채용에서 스펙을 좀 어, 많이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지원자들과 차별화되려면 어떤 어, 것을 많이 준비를 해야 되는지 전략 같은 거를 네, 알고 싶네요.
네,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공기업이 예전처럼 탁 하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요. 네.
어, 그러면 NCS 채용에서 그 유명하다는 필기시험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이 필기시험은 사실 기초능력 테스트를, 어, 평가하는 시험인데, 어, 직무를 떠나서 직업인이라면 갖춰야 될 기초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어, 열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어, 그 중에서 이제 기업마다 출제하는 영역이 조금 상이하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기업과 직무에 상관없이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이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자라고 한다면 자원관리 능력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엔씨에스를 준비를 하신다면 필기 전형에서는, 어, 이 네 가지 영역을 먼저, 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여섯 가지 영역들은 출제가 되지 않는 건가요?
그렇진 않죠. 이제 출제되긴 하지만 그 비중이 굉장히 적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 업종별로 출제되는 나머지 영역들이 어느 정도의 타당성을 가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어, 국민연금공단 또는 근로복지공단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사무 관련 직군들을 많이 뽑잖아요. 어, 특별히 무엇을 많이 대하나요, 이 기업들은?
음, 시민들을 상대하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주로 사람들에 대하는, 주로 민원들을 담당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나머지 여섯 가지 영역 중에서도 대인관계나 조직의 영역이 그래서 출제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에너지 공공기관, 한전, 한국도시가스공사, 수자원공사 이런 데서는 그럼 어떤 영역이 출제될까요?
안전에 대한
그쵸. 안전과 관련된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을 많이 묻겠죠. 그래서 기술이나 정보 영역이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딱 봐도 어떻나요? 이게 지금 뉴욕으로 출장을 가는, 어, 상황에서 출장 여비 금액을 계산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 해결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너무 문제 양이 많아서 어떻게 어떤 부분을 먼저 파악해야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네.
접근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처음 보면은 그렇게 쉽지 않지만 이러한 문제들을 좀 다양하게 풀어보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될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뉴욕과 한국의 시차가 그쵸, 열, 약 열네 시간 정도 난다라는 거에서 좀 여러분들이 착안을 하셔서 문제를 푸는 방법들을, 어, 자주 익히셔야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네, 혹시 공기업을 준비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네, 에듀스 교재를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아, 네. 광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어, 처음 이런 문제를 접하면 좀 저처럼 멘붕이시겠지만 어, 에듀스 교재로 유사한 문제 유형들을 이렇게 응용하는 그런 연습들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공기업을 한번 준비해볼까 봐요.
네, 어, 제가 근데 말씀드렸지만 예전처럼 쉽게 들어갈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저희 에듀스랑 함께라면, 네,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왕 작성하신 거 어, 공기업 필기시험을 준비하는데 취준생들에게 어, 어필할 만한 그런 에듀스만의 특징이 있을까요?
네, 가장 이제 특징적인 건 저희가 실제 출제 기간이라는 거겠죠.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만든 교재라든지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믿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로 예를 들면 수자원공사나 아니면 국민연금공단 같은 경우에는 기초 모듈형 문제가 일부 계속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말 그대로 기초 모듈형이란 간단한 이론과 개념을 바탕으로 푸는 문제인데, 이런 것들의 시간을 투자하기 좀 애매하고, 그쵸?
네.
또는 안 하기엔 좀 찝찝하잖아요. 저희 에듀스 교재 앞에 보시면, 어, 기본 이론 개념에 대한 내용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또 그것들을 응용한 핵심 문제 또는 고난이도 문제까지 뒤에 다 모의고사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재를 통해서, 어, 단시간에 좀 NCS 유형에 대한 유-, 문제 유형이라든지 또는 어떤 접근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쉽게 익힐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특별히 에듀스 티비 시청자분들, 취준생분들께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네, 어, NCS 기초능력 테스트란 게 사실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 어떻게 하면 빨리 그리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문제를 접근하셔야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을 혼자 하기 쉽지 않으시죠? 어, 그래서 저희 에듀스 홈페이지에 가시면 어, 기업별로 어, 특정 빈출 유형에 대한 문제 접근 방식 이런 것들을 녹아낸 강의들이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다양한 여러분들이 취업에 도움이 되는 또 자소서 첨삭이라든지 또는 면접 분석 이런 자료도까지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확인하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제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 <laughs> 네, 여러분들 스스로를 믿고 결국에 나 해냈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에듀스 덕분에 더 빨리 해낼 수 있었어 라는, 어, 그런 순간이 오길 믿고 기다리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공기업 채용 준비는 뭐다? 바로 에듀스다! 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요. 네, 저는 지금까지 에듀스 연구원 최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